짠짜자자자 짠짠 어둠을 뚫고 미미 열차야 가자, 유퉁 열차야 가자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야간 열차 똑똑한 여자 유리벽사랑 신곡 내 여자의 가수 박진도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늦게나마 영상을 찍게 된 것은 탑뉴스가 있어서 그렇습니다. 우리 미미가 한국에 온 지 벌써 일 년 팔 개월이 되었습니다. 아직 이 년은 안 되었지만 두 살짜리 같은 천진난만하게 귀엽고 천사 같은 우리 미미가 아빠와 함께 잘 커져서 정말 고맙고 감사할 뿐입니다. 아, 그런데 그 아빠와 함께 연극, 뮤지컬, 콘서트를 접목시킨 드라마 콘서트 울퉁, 울퉁불퉁 랄라뽕 콘서트를 하게 됩니다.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고요. 어, 매주, 그러니까 삼월 한 달이죠. 한 달 동안 매주 목금토 오후 네 시 마산 스파더 스페이스 사 층 소극장 무대에서 오릅니다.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고요. 정말 미미가 제가 봤을 때는 유퉁씨 그 끼를 디엔에이를 제대로 받아가지고 정말 그 끼가 넘칩니다. 우리 팬 가족 여러분들 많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지금 이제 여기저기서 꽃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봄입니다. 우리 유퉁씨와 그 미미 모녀 간에도 아름다운 꽃 소식이 꽃길만 이렇게 쫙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우리 팬가족 여러분들, 미미와 우리 울퉁불퉁 어, 뽕뽕 저기 유퉁씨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이소. 예, 박진도가 인사드렸습니다.